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아주 간단한 질문 하나로요. 우리가 배우는 방식, 아니 미래 경쟁력까지 확 바꿀 수 있다는 거. 오늘 바로 그 엄청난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아니, 근데 왜 하필 지금 질문일까요? 우리가 왜 여기에 주목해야 할까요? 뭐 답은 아주 간단해요. 바로 미래가 우리한테 요구하는 능력, 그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이죠.
생각해보세요. 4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이제 단순히 뭔가를 기억하고 외우는 건 뭐 AI가 우리보다 훨씬 잘하죠. 우리한테 진짜 필요한 건 AI가 절대 못 따라하는 거. 그러니까 복잡한 문제 속에서 핵심을 딱 짚어내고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힘, 바로 그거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시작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제대로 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아니, 그럼 이렇게 중요한 사고력 대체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되게 놀랍게도요, 그 해답이 바로 우리 한국 교육 안에 숨어 있더라고요. 자, 미래 역량을 여는 이 특별한 열쇠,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그 핵심, 바로 발문력이라는 겁니다. 영어로는 뭐 strategic questioning, 그러니까 전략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게 그냥 궁금한 걸 묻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상대방의 생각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막 깨워서 더 깊은 곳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일종의 기술인 거죠.
자, 이 두 질문의 차이 한번 느껴보세요. 중력이 뭐예요? 이건 그냥 딱 정해진 지식을 요구하잖아요. 근데 지구 반대편 사람들은 왜 안 떨어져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어때요? 우리 뇌가 막 스스로 원리를 찾아 나서기 시작하죠. 바로 이거예요. 이게 바로 단순한 호기심을 아주 깊은 통찰로 바꿔버리는 발문의 마법입니다.
근데 있잖아요. 모든 질문이 다 똑같은 힘을 가진 건 아니에요. 진짜 좋은 질문을 하려면 먼저 우리 생각의 수준이라는 걸 좀 이해해야 하거든요. 제가 아주 간단한 틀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질문에는 이렇게 네 단계의 레벨이 있어요. 1단계 재생적 질문은 그냥 프랑스 수도가 어디야? 처럼 사실을 묻는 거고요. 2단계 수렴적 질문은 왜 파리가 수도가 됐을까? 하고 왜를 파고들죠. 그리고 3단계 확산적 질문으로 만약 다른 도시가 수도였다면? 하고 상상력을 자극하고 마지막 4단계 평가적 질문으로 과연 파리가 최고의 수도일까? 하면서 자기만의 관점을 딱 세우게 되는 거예요. 마치 계단을 하나씩 오르듯이 질문으로 생각의 깊이를 점점 더해가는 거죠.
자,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이 자료를 보면 진짜 좀 충격적이에요. 실제 우리 교실에서 오가는 질문의 무려 69%가요. 가장 기초적인 1단계, 그러니까 단순 사실 확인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우리 잠재력을 확 깨워줄 그런 고차원적인 질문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이 답답한 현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요, 우리 생각을 꽉 닫아버리는 나쁜 습관들이랑 반대로 생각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진짜 놀라운 비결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이 5가지가 생각을 떡 막아버리는 최악의 질문 습관이에요. 맨날 대답 잘하는 애한테만 물어보고 답을 정해놓고 유도하고 막 한 번에 여러 개를 쏟아내고 이러는 순간 상대방 뇌는 그냥 정지해버려요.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볼까요? 이 중에 혹시 내가 가진 습관은 없으세요?
그리고 여기 진짜 가장 강력한데 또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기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7초예요. 질문을 딱 던지고 나서요. 그 어색한 침묵을 견디면서 딱 7초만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 짧은 시간이 우리 뇌가 그냥 반사적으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아주 깊이 있는 통찰을 만들어내도록 허락해주는 정말 마법 같은 시간입니다. 진짜 마법은요, 첫 질문이 아니라 그 다음에 나와요. 일단 첫 답변이 나오잖아요. 그럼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하고 물어서 깊이를 파고드는 거예요. 그 다음엔 혹시 다른 관점은 없을까요? 하면서 생각을 넓혀주고요. 마지막으로 만약에 라면 어떨까요? 하면서 상상력에 날개를 달아주는 거죠. 간단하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그냥 단순히 말을 잘하는 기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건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야 하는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필요한 어떻게 보면 생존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전략적인 질문의 최종 목표는요, 결국 내적 발문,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힘을 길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타인지의 핵심이거든요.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계속 스스로한테 질문하면서 평생 성장하는 학습자를 만드는 것. 그게 진짜 최종 목표인 거죠.
이 문장 하나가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더 나은 질문은 더 나은 답으로만 이어지는 것이 아니다. 더 나은 생각가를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좋은 질문은 단순히 정답을 찾는 스킬이 아니라는 거죠. 스스로 생각하고 창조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미래 인재의 가장 근본적인 힘, 바로 그 자체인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단 하나의 좋은 질문이 정말 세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 당장 여러분의 하루를 생각을 바꾸게 될 첫 번째 질문은 무엇인가요?